짐부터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씨. 네, 성자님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마신 어리버리에요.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요, 자, 일단 포인트가 보이는 것과 같이 돌보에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오늘 돌보에서는 이제 어, 릴을 어, 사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채비부터 할게요. 와, 씨, 뜨거워, 씨. 어, 바로 가자, 낚시하러. 어우. 여기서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다리 위에 지나다니시는 분들 있어서 내 얼굴 보고 놀라지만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어, 예? 다시. 이게 캐스팅이 원투랑은 다르게 좀 컨트롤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됐다. 요거 잘 날라갔을 거야. 어? 아, 설마. 아, 씨. 아, 이거 다리 위에 올라갔어. 어, 뺐다, 뺐다, 뺐다. 와, 진짜 나이스. 아니, 저 이거 잠깐만. 일단 빼긴 했는데, 아, 저 이거 장타 캐스팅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제 실력에. 와, 진짜 개무섭다. 여기 물고기 있네. 여기서 하자, 차라리. 지금 다리 끝부분까지 보냈습니다. 한번 싹 긁으면서 올 거예요. 자, 액션 주는 법은 모르지만 하나 둘 감고, 하나 둘 감고, 하나 둘 셋 넷. 어? 어, 이거 뭐가 문 거 아니야? 어! 어! 와, 뭐야? 자, 일단 한 마리 첫수. 꺽지 한 마리 손맛 봤으니까 밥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메뉴는 밥이랑 치즈 스틱이랑 김치입니다. 이것도 맛있게 먹어야지. 아, 근데 확실히 낚시하려면 부지런해야 돼. 음. 맨날 집에서 먹는 것보다 이렇게 가끔씩 밖에 나와서 먹는 게 음, 뭔가 색다른 느낌이에요. 아, 흘려. 이제 딱 커피 한 잔 때려야지. 아. 자, 일단 밥도 다 먹었겠다. 낚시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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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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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와, 꺽지 한 마리 또. 제가 낚시를 지금까지 저수지가 아닌 강에서만 해봐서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저수지에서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낚시를 오후 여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하곤 했었었는데요. 근데 오늘 루어를 해보니까 앞으로는 낮 두 시에서 해 떨어질 때까지 낚시를 즐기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루어를 제가 처음 써보는데 낚시점 사장님께서 저같은 초보자분들은 스킬 같은 게 많이 부족하니까 옆에 그래도 몇 번 해본 사람이 같이 있으면은 좋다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제가 옆에 뭐 그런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냥 뭐 연습하러 온 거거든요. 이거 이게 확실히 그 사람들이 꺽지 낚시를 왜 다니는지 알 것 같아요. 루어로. 막 어떤 영상 보면은 막 가물치 잡고 그러던데 나도 이거 해보니까 좀 욕심이 좀 생기네. 아, 또 밑걸림. 아이씨. 아, 짜증나. 어어어, 어, 됐다. 갑자기 하늘이 너무 우중충해졌어요. 오늘 제가 일기예보는 안 보고 왔거든요. 오늘 비 오면 큰일 나는데.
야, 근데 진짜 저거 비구름 끼는 거 아니야? 지금 저쪽 라인 풍경이 저렇거든요? 저거 왜 이렇게 느낌 쎄하지 저거? 좀 어두운 푸른빛? 분청색인데 다른 데는 이렇게 맑거든요? 근데 저게 지금 서서히 내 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단 말이지? 진짜 제발 오지 말아주세요, 제발. 제가 차를 운전할 줄 몰라서 제 동생이 저를 데려와야 되거든요? 나 그럼 그때까지 비 맞아야 돼. 간 좀 보다가 비 내리면은 그냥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오늘 저 대낚시대 챙겨왔다 했잖아요. 나 이거 루어 하고 나니까 대낚시대 오늘 재미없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요, 대낚시대 안 하고 루어 연습만 좀 하다가 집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입질이 거의 뚝 끊겼어요. 아까 그 꺽지 두 마리 잡고 나서 예, 입질이 지금 아예 없어요, 아예. 어, 그래도 근데 루어 재밌다. 어? 온다. 개세게 온다. 와, 잠깐만, 제발. 일단 비가 좀 와서 딱 여기까지 하고 저 어리버리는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송달님들 안녕.